안녕하세요, 곰텍입니다. 오늘 준비한 물건은 소니 인존의 H9 II랑 마우스 A 그리고 KBD H75 이렇게 키보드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처음에 미국 쪽이랑 일본 쪽에서 공개가 됐었을 때 이거는 이번에는 구매를 한번 해봐야겠다. 왜냐면은 소니에서 키보드랑 마우스 내는 것도 처음이고 요걸 한번 사용을 해보는 게 어떻겠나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 H9 II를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오, 와, 보시면은 되게 깔끔하게 내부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이게 안에 여니까 바로 확인이 되네요. 보시면은 iOS랑 안드로이드 둘 다 요 QR을 촬영을 하면 이 사운드 컨트롤 다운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PC는 인존 허브를 통해서 되는데, 보시면 윈도우 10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 10 이후 OS에선 다 지원이 된다는 소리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 안에 이게 C2A 그 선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 3.5 그 이어폰 잭이 들어있는데, 이쪽이 이제 기계 쪽이고 요 반대쪽이 요게 이제 헤드셋 쪽에 연결을 하는 건 것 같아요. 이 기역자로 꺾인 부분을 헤드셋에 꽂지 말라고 이쪽에 안내문이 적혀 있어요. 이제 요거는 마이크인데 마이크가 되게 이게 천으로 깔끔하게 잘 쌓여 있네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인존 스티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wireless 게이밍 그 설명서 들어있고, 이건 뭐 필요 없죠. 제가 확인할 건 아니고요. 이거는 헤드폰 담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케이스를 주는데 전체적으로 질이 되게 좋고, 여기 쪽은 이제 선을 넣고 다닐 수 있는 조그마한 포켓이 있고, 이 옆에 쪽으로 이렇게 옆에 쪽으로 크게 열리는 이 헤드폰을 넣을 수 있는, 헤드셋을 넣을 수 있는 이 지퍼가 따로 있습니다. 되게 안쪽 질감은 부드럽고 겉에는 조금 약간 뭐라 해야 되죠? 방수포 재질이어가지고 되게 질은 되게 좋아요. 퀄리티가 되게 높습니다. 지금 오픈을 해보면 보시면은 요렇게 아이고, 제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제품이 들어 있고, 지금 보시면 위쪽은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할까요? 밧줄처럼 되게 잘 촘촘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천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는 선인데, 안쪽은 좀 딱딱한 거 보니까 이게 뭔가 플라스틱이나 쇠 같은 거 위에다가 이 천을 덧대서 좀 부드럽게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이 꺾여 있는 이 부분은 가죽이고, 아래쪽에는 또 이 천으로 이제 마감이 돼 있어가지고 눌렀을 때 이게 잡고 있을 때 막 이렇게 가죽처럼 팽팽하거나 이제 좀 피부에 마찰이 좀 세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좀 땀 흡수율도 이런 니트 재질 같은 게 조금 좋잖아요. 천 재질이. 그래서 오히려 요거는 잘 된 것 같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약간 걱정을 했는데 플레이스테이션 5 아시죠? 그거랑 비슷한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뭐 걱정한 것만큼 약간 고급스러움이 없는 그런 스타일의 플라스틱은 아니고요. 자, 요게 보시면은 위쪽에 이렇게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게 이제 마이크 수음을 끊는 버튼이거든요. 이제 마이크를 이제 이게 마이크가 켜진 상태고 꺼진 상태로 이렇게 바꾸는 건데 약간 빨간색 라인이 좀 생겨요. 그래서 이제 꺼졌다라는 거를 시각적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이 버튼의 이 뭐랄까 버튼감이 튀어나올 때가 좀 너무 약간 싸마이한 느낌이어서 뭐 이 좋으신 분들은 좋으실 수 있는데 약간 뭔가 너무 딸깍 하고 걸려서 나오는 느낌이라 싸구려 장난감도 아니고 약간 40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이게 조금 옥이 튑니다. 근데 나머지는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지금 이쪽 보시면은 그 사운드 조절할 수 있는 물리 휠도 있고 지금 노캔 버튼도 따로 있고요. 요거는 블루투스 연결하는 버튼이고, 요거 게임 챗은 뭐냐면요, 이게 게이밍용 헤드폰이잖아요. 아무래도 게이밍 소리를 좀 키우고 싶다 하면 요걸 누르면 게이밍 소리가 챗 소리보다 커지고, 이 챗을 누르면 이제 챗 소리가 게임 소리보다 커지는 기능인데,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게임을 할 때 채팅 소리가 너무 커서 방해가 된다 하면 게임 소리 버튼을 누르셔서 게임 소리를 키우시면 되고, 이제 아니다, 나는 지금 협력 플레이를 하고 있거나 같이 협업을 하고 있어서 이제 그 프로그램 사운드보다 채팅 사운드를 더 키워야 된다 하면은 이제 이 채팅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이 음성 채팅 사운드를 조금 키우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되게 편리하고 직관적이게 되어 있어요. 이게 제가 버즈를 썼었다고 했잖아요. 버즈 쓸 때 유일한 단점이 버즈가 다 터치로 하는, 물리 버튼이 없는 터치로 하는 식으로 조절을 해야 됐었는데, 이게 좀 오래 안 쓰다가 쓰려 그러면 이게 왼쪽에 이 챗 버튼이 있었나? 오른쪽에 있었나? 이게 되게 헷갈렸거든요. 노캔 버튼이 왼쪽이었나? 오른쪽이었나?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은 뭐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라던가 이 챗 바꾸는 거라던가 그러니까 다 버튼이 물리적으로 달려 있어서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전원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은 그냥 다 누가 봐도 전원 버튼이구나 알 수 있을 정도로 달려 있고요. 이 전원을 키면 이제 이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 블루투스도 연결되어 있을 때 블루투스 이 connecting 하고 있다, 연결되어 있다라고 표시할 수 있는 LED가 하나 이렇게 달려 있는 것 같네요. 실질적으로 제가 들어서 이렇게 할 때 보시면은 되게 가볍고요.
이어패드도 외부는 이제 가죽이 아니고 천으로 되어 있고 내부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이 통기성도 되게 좋아서 열 많으신 분들도 아마 충분히 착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제가 착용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게 지금 제가 이걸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노캔을 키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 차음이 생각보다 많이 되고요. 일단 진짜 귀를 딱 잘 잡아주고요. 진짜 거의 이 패드 귀에 있는 부분이 나를 머리를 누르고 있다라는 느낌 말고는 머리에 쓰고 있다는 느낌이 거의 안 들어서 거의 귀마개 하고 있다 같은 느낌이라 요 정도 가벼운 무게로 30시간을 지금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이게 30시간? 최대 30시간을 사용한다? 무선으로? 이거는 메리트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소니에서 표방하고 있는 건 게이밍이기 때문에 FPS에 맞춤형 사운드 설계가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아마 일반 음감용 헤드셋보다는 게이밍에 더 맞게끔 튜닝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근데 그렇다고 해도 뭐 게이밍에 맞춰졌다고 해도 사운드, 그러니까 음감용으로 떨어진다라는 얘기는 아니어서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이제 소니의 그 360도 공간 음향 그 최적화 셋이 돼 있고요. 추가로 이제 noise canceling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일단 무게가 260g으로 되게 가벼운 무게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거를 <laughs> 제가 계속 끼고 있었는데 되게 끼고 있는데 되게 편해요. 되게 좀 아늑한 느낌이라서 <laughs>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마이크도 탈부착 마이크여가지고 잠깐만요. 마이크도 되게 여기 딱 홈이 파져 있어서 이게 어느 방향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되게 잘 알려주네요. 이렇게 편하게 딱 탈부착이 되고 마이크 딱 앞으로 꺾어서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 그럼 보시면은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이크가 앞으로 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앞으로 딱 오는 마이크가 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와서 이게 이제 마이크 꺼져 있는지 안 꺼져 있는지도 이게 제대로 확인이 되고, 이제 소리 수음할 때도 유리하다. 그래서 마이크도 아마 퀄리티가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마감 퀄리티라던가 이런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아마 한동안 계속 이것만 쓸 것 같고, 단점이 있다면은 그 플레이스테이션 5랑 비슷하게 이 손이랑 기름 같은 게 좀 플라스틱이 잘 묻어요. 이게 무광이다 보니까 그것만 조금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착용감이랑 이런 게 전체적으로 좋다. 그래서 되게 준수하다 이런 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번에 언박싱 다시 진행할 거는 인존 마우스 A. 일단은 얘도 똑같이 동글로 이제 인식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무선으로 90시간 무선 연결됩니다. 유선 연결도 되고요. 그 다음에 8000Hz까지 지원을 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 보시면은 위에 요 인존이라고 되어 있는 요게 이제 동글이거든요. 동글이고 여기 아마 인존 여기에 LED가 불 들어올 거예요. 연결을 하면 인존 동글 옆에다 치워놓고 마우스 꺼내고 다른 것도 한번에 꺼내보겠습니다. 요 보시면 여기에 설명서 같은 거 들어있고, 나머지는 빈 박스인 것 같아요. 이제 요거 치우고 봅시다. 이 피트 추가로 하나 더 들어있고, 지금 보시면 인존 스티커가 아까 전에 헤드폰 헤드셋처럼 이렇게 들어있고, 나머지는 설명서인데 굳이 이거를 제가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마우스 뭐 다 똑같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 선이 있는데 이 선 마감이 진짜 죽이네요. 거의 그 레이저 게이밍 마우스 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얘를 한번 꺼내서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피트 되어 있고, 저 이거에 타공이 뚫려 있는 건 줄 알았는데 타공이 뚫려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타공이 뚫려 있는 게 아니네요. 그냥 투명하게 돼 있는 거고, 안에 보드 보시면은 보드에도 이렇게 인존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요게 조금 재밌네요. 제가 기존에 쓰던 마우스보다는 살짝 무게감이 있어요. 제가 기존에 쓰던 게 제가 기억하기에는 36g이었던 것 같아요. 36g인데 요건 48g. 인존 버즈가 케이스가 이제 50g인데 얘는 그 케이스보다 가벼운 48g. 48.4g이죠, 정확히는. 그래서 사실 잡고 있을 때 거의 무게감이 안 느껴지는데, 제가 쓰고 있는 펄사는 조금 이제 요 언덕이 조금 낮은 편인데 얘는 조금 높게 올라가서 그립감이 상당히 좋은 그런 마우스입니다. 그리고 이거 자체도 이번에 소니에서는 이제 기계식 스위치가 아니고 광학식 스위치를 사용을 해서 이제 그 광축처럼 이제 빛이 끊기는 걸 인식을 해서 이제 클릭을 인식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측면에도 버튼 두 개 달려 있고요. 요건 뭐 요즘에 측면 버튼 다 있죠. 무게감도 상당히 가볍고, 버튼도 이 아래쪽에 이렇게 돼 있고, 이거 뭐 흠잡을 데가 없는데요? 사무용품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지 않아요? 게이밍용품 같진 않아요. 그래서 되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사무실에서 <laughs> 쓰고 싶으신 분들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좋네요, 마우스가. 보시면 광량도 여기가 LED가 그렇게 세지 않아서 그냥 진짜 사무용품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휠도 뭐 준수하게 잘 움직이고, 뭐 마우스 뭐 아주 아주 좋습니다. 요것도 옆으로 놓고 다음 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마지막 제품, 여기 키보드 갖고 왔습니다. 키보드도 Rapid Trigger로 출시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뒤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마그넷 스위치, 요게 이제 Rapid Trigger라는 얘기고, 보시면 알루미늄 상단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다고 하고 볼륨도 위에 있다고 하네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laughs> 자, 봅시다. 뭐 이것도 인존 스티커랑 설명서인데 전 안 볼 거고요. <laughs> 우와! 야, 타공감 미쳤어. 야, 튼튼한 stabilizer? 인정. 타공감 미쳤어. 야, 이거는 거의 튜닝 된 건데?
그 정도야?
오! 이거 일단 볼륨 조절 있는 거는 뭐 인존으로 연결 다 해놓으면 볼륨 조절 뭐 있으면 뭐 좋죠? 어차피 인존으로 들을 거니까 여기서 조절을 해주는 거니까. 이거 클릭도 되네?
그 뮤트 뭐 이런 거.
아, 뮤트! 아, 그러네. 아, 근데 일단은 지금 <laughs> 흥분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저 이거 그냥 생 키보드를 구매해. 그러니까 튜닝이 아무것도 안 된, 그러니까 제가 뭐 축을 뽑아가지고 뭐 기름칠 하거나 이런 걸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키감이 이렇게 좋은 건 진짜 처음 봐요. 일단 윤활 안 해도 너무 너무 준수해요. 이거는 <laughs> 윤활을 제가 그 업체에다가도 맡겨보고 제가 직접 해보기도 하고 뭐 stabilizer도 뭐 다 튜닝도 해보고 뭐 해보고 다 했는데 진짜 아무 짓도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까지 퀄리티가 좋은 거는 진짜 처음 봐요. 일단 75 배열이라 가지고 마우스 공간도 넓게 쓸 수 있고 위에가 알루미늄 body고 아래는 플라스틱이긴 한데 일단 이 검은색 일체감 통일감이 너무 깔끔하고 좋고 빛도 RGB가 너무 세지 않고 심지어 RGB도 아니에요. 그냥 보라색만 들어요. <laughs> 일단은 이 보라색만 나오는 것도 되게 좋고 이 사운드 조절 이것도 준수하고, 근데 가격 대비 이게 지금 보면 30만원 후반 중반 후반이고 얘가 20만원 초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이렇게 하면은 한 5, 60은 돼요. 그러니까 야, 키보드랑 마우스에다 60을 태운다고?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만족감이 일단은 사실 얘는 조금 어느 정도 사운드는 기대를 했었어요. 왜냐면 얘는 사운드가 모듈이 그 너무 유명한 헤드폰께 들어간다고 하니까 기대는 했었는데 이 키보드는 너무 기대 밖의 소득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얘는 진짜 물건인데요?
보세요. 위에 알루미늄이라 좀 약간 열감이 되게 줄어들어요. 되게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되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차가운 걸 되게 좋아하니까요. 그리고 여기도 양각으로 좀 튀어나오게 새기고, 뒤에는 플라스틱이라 되게 가볍고, 이 발 보통 작게 넣어주는데 높이 발 두껍게 넣어줘가지고 높이 조절하고 힘줘도 잘 안 부러질 것 같고, 뭐 흠잡을 게 없어요. <laughs> 저는 앞으로 이 기조를 계속 소니가 유지한다 그러면 전 인존 다음 세대가 나왔을 때 키보드 40만 원에 나온다 그래도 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만족스러운 언박싱을 진행을 해봤고요. 아, 오랜만에 되게 만족스러운 언박싱 했습니다. 너무 신났어요. 재밌는 언박싱 진행했고요. 다음에 또 이렇게 궁금증 있는 제품 들고 와서 언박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죠. 안녕!